자, 어, 더 버섯 가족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톱니 겨우살이 버섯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갓의 끝부분이 톱니형으로 생겨서 톱니 겨우살이 버섯입니다. 조금 스케치 좀 해볼게요. 여기저기 음, 낮아 있는 버섯들이 보이는데요. 예, 톱니 겨우살이 버섯 이런 개체도 있고요. 어, 넘어뜨려 놓은 개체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이렇게 음, 주름살 부분은 이런 모습이고요. 어, 이쪽에 커다란 또 다른 버섯이 있습니다. 예. 이 톱니 겨우살이 버섯의 어, 학명은 Coltricia cinnamomea Jacq. Murrill이란 그런 학명을 가지고 있고요. 어, 식용 부적합합니다. 음, 숲속 땅 위나 산길, 임도 등 어, 경사진 곳, 사면이나 절개지에 홀로 또는 무리지어 발생합니다. 예, 저도 지금 등산로 바로 옆에 경사진 곳에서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와 같은 톱니 겨우살이 버섯은 갓은 높이가 삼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 지름 일 내지 사 센티미터, 어, 두께는 일 점 오 내지 이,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예, 중심은 어, 배꼽 모양으로 지금 배꼽 모양처럼 생겼죠. 어, 그리고 약간 음, 오목하고 얇은 가죽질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갓테두리는 어, 톱니형이고 갓의 표면은 적갈색 내지는 황갈색이며 어, 등심에 음, 둥근 무늬와 방사상의 섬유 무늬를 띠고 있고요. 비단 광택이 있습니다. 예, 반짝반짝해 보이죠? 예. 갓 아래 광공은 깊이 일 내지 이 밀리미터 정도 되고 구멍은 다각형이며 어, 자루의 크기, 소위 그 대의 크기는 일 내지 사 센티미터 정도로 짧은 편입니다. 내린형이고 어, 표면은 우단상이면서 암갈색이다. 어, 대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어, 별로 크지 않지요. 예. 밑에 주름살이 이와 같이 생겼고, 어, 대가 음, 암갈색으로 되어 있다. 어, 그리고 자루는 어, 중심생 또는 편심생으로 음, 가운데에 이렇게 에, 갓의 가운데 부분에 에, 대가 붙어져 있고 아니면 약간 치우친 편심성이고요. 어, 턱받이도 없습니다. 조직은 매우 질기고요. 가죽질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식용 부적합하다. 그래서 드시지는 않지만 아, 이런 음, 버섯의 다양성 측면에서 음, 톱니 겨우살이 버섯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이런 버섯 처음 보시죠? <laughs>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